제가 요거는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까 말까 하다가 알려드리는 건데 조금 우스꽝스럽긴 하는데 위 건강에도 좋은 스트레칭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 제가 중학교 때 선생님한테 배운 거예요. 그 선생님은 수업에 들어오시면은 다 창문을 열라고 얘기를 하세요. 그런 다음에 다 일어나라 그러시고, 근데 선생님만 들어오시면 우리는 싫었어요. 추워 죽겠는데 왜 창문을 열라 그러나. 근데 선생님이 하신 그 운동이 위 건강도 도와주고 등 근육도 좋아지고 스트레칭 된다는 걸 몰랐어요. 굉장히 간단해요. 다리를 어깨 넓이만큼 벌리시고 무릎을 살짝 구부려 주셔서 무릎이 발 앞꿈치를 안 넘어가게 해주시는 거예요. 엉덩이를 살짝 구부려서 살짝 앉은 상태에서 몸을 반듯하게 팔꿈치를 닿은 다음에 뒤로 팔꿈치가 가는 거예요. 아무것도 아닌 것 같죠? 해보시면은 굉장히 시원하면서도 등이나 어깨가 펴져요. 이걸 좀 빠르게 할 거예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아무것도 아닌 동작 같지만 굉장히 어깨도 편해지고 몸에 순환이 돼서 운동하기 전에 하셔도 되고 운동 후에 하셔도 되는 좋은 스트레칭 운동법입니다.